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양제일교회 요기요Q 금요일 이혁수 전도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요, 사사기 십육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이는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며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요, 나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 이번 주 계속 나오는 주인공이 있죠. 바로 삼손입니다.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삼손의 마지막 장면이 담겨 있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놀라운 재능과 달란트를 삼손에게 주셨죠. 하지만 삼손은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와 재능, 그것만 믿고 사명을 잃어버리는 처지에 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가 블레셋 사람들의 조롱거리로 변한 삼손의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또 영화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수많은 달란트, 재능들, 어, 결국 그 달란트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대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서 큰 화를 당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삼손이 서 있는 곳은요, 블레셋 사람들의 다곤 신에게 제사 드리는 그 장소에 모여 있습니다. 어, 큰 제사를 드리며 즐거워하고 있는 그 신전 안에 있는데요. 어, 삼손만 놀리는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어, 이 시대는요, 고대 근동 지역에 있어서 어, 전쟁은 신과 신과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의 신, 또 우리나라의 신이 어, 전쟁이라는 걸 통하여서 더 위대한 신, 더 강한 신이 전쟁을 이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와 신과 상대방의 신이 대결하는 그 구도에서 전쟁을 이긴 신이 더 우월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오늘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블레셋 사람들은요, 삼손과 함께 하나님이 졌다, 우리의 다곤 신이 이겼다라는 것을 축하하기 위해 모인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예, 자신들의 신을 찬양했다라고 성경 말씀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블레셋은 삼손에게 이십 년간 예, 힘들어했습니다. 늘 다곤 신에게 아마 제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 결과 다곤 신이 삼손을 자기들의 손에 넘겨줬다라는 것을 아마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삼손이 우리 땅을 망쳐놓았고 블레셋 사람들을 많이 죽여서 우리의 원수된 삼손, 그 삼손을 다곤 신이 자기들의 어떤 기도와 자기들의 제물을 통하여서 삼손을 넘겨줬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삼손을 사사로 부름받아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블레셋 사람들을 참 많이 괴롭게 했고 이스라엘을 평화롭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삼손은 자기의 눈과 자기의 욕심대로 행동을 하였고 자기가 보기 좋은 대로 살아가게 되었던 것이죠. 삼손을 보면 저는 아무리 사람 능력이 많다 해도 하나님 뜻에 따르지 않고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은 참 두려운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삼손은 두 눈이 보기 좋은 것을 행했습니다. 그 결과 두, 두 눈이 뽑히게 되는 그 일을 당하게 되죠. 눈이 좋아했던 것으로 행하게 된다면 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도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온갖 쇠사슬로 감겨져 무너진 삼손의 모습을 보며 우리의 삶도 뒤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삼손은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단 한 번만 주셔서 이들과 함께 죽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늘 삼손에게 있었습니다. 우리도 늘 비슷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기도할 때만 하나님이 우리 함께하는 것 같고 기도할 때만 하나님과 교제하는 듯한 착각에 빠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늘 지켜보시며 우리 함께 동행하십니다. 우리는 인간이라 늘 우리가 눈을 감을 때 하나님도 눈을 감고 계신다라고 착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늘 하나님은 삼손을 향하여서 시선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아직도 하나님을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를 생각해달라고, 나에게 힘을 한 번만 더 달라고 이게 기도하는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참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삼손의 마지막은 비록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예. 그렇게 같이 그들을 죽이고 삼손이 살아나고 다시 삼손이 하나님을 더욱더 잘 믿었더라, 뭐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참 좋았을 테지만 오늘 말씀은 삼손은 그렇게 그들과 함께 죽음으로 맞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에겐 두 아이가 있습니다. 두 아이를 바라보며 저는 늘 시선을 고정하고 이들이 나쁜 일에 빠지지 않을까? 넘어지지 않을까? 다치지 않을까? 여러 가지 늘 신경을 쓰며 그 아이들을 지켜보고 케어한 적이 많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이제 커서 이제 별로 <laughs> 저희 도움이 필요하지 않는 그런 나이가 되었지만 어릴 때 참 그 아이들을 지켜보면서 참 조심스럽게 무, 무, 아, 나쁜 것들을 치워놓고 했던 것을 저는 저희 삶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마음을 좀 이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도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시고 여러분이 혹시나 나쁜 길로 빠지지 않을까 조마조마하는 마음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우리를 생각하시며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 그 주님께 날마다 거룩함으로, 나, 거룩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겸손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눈이 보기 좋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늘 주님 말씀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 늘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청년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왜 그런지 모르지만 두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행할 때가 참 많습니다. 삼손도 그렇게 행한 결과 아버지 하나님 온몸에 쇠사슬을 감고 두 눈이 뽑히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 보지만 우리의 삶과 이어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늘 우리의 두 눈은 하나님 말씀을 향하여서 아버지 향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늘 날마다 주님을 통하여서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